안녕하세요 여러분, 도키와 미국주식 채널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누구나 다 알고 있는 아마존 기업에 대해서 리뷰를 해볼까 하는데요. 이 기업은 지금 굉장히 저평가 상태이며 심한 변동성에 대비할 수 있으면서도 앞으로 장기 투자를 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종목이라고 판단이 되어 아마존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아마존의 비즈니스 모델은 너무 방대하지만 최대한 알아야 할 부분을 잘 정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아마존의 메인 사업이라고 할 수 있는 retail 비즈니스 모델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아마존에서 거래되는 오십 퍼센트 이상의 제품은 외부 판매자로부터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나이키의 제품을 아마존에서 찾아볼 수 있는데요. 나이키의 경우는 큰 규모의 외부 판매자로 이렇게 여러 제품들을 아마존을 유통해서 팔지만 대부분의 외부 판매자들은 작은 규모의 판매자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 프로듀서 그리고 seller라고 적혀있는 부분이 나이키 및 저희들과 같은 외부 판매자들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두 번째를 보시면은 Inbound Cross Dock Centers 그리고 Airport Hubs가 있는데 외부 판매자들이 판매할 제품을 시스템적으로 그리고 물류적으로 아마존과 연결시켜 놓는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여기 중간 부분을 보시면은 Fulfillment Center라는 것이 있는데 이 서비스가 바로 저희들이 알고 있는 대행 서비스입니다. 이것이 어떠한 과정을 통해서 진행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존에서는 스스로 제품을 팔아서 소비자에게 보낼 수도 있지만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에프비에이로 바꾸면요. 아마존이 대신 포장, 배송, customer 서비스 그리고 환불까지 처리해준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렇게 하려면 당연히 팔려고 하는 제품이 아마존 Fulfillment Center 창고에 가 있어야겠죠. 그렇게 하기 위해서 아마존 guidance에 따라서 제품을 먼저 포장하고 아마존 창고에 보냅니다. 이렇게 말이죠. 아마존이 전달을 받으면은 아마존은 제품을 아마존의 모든 고객들에게 노출을 시켜주고요. 제품이 잘 팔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주문이 잡히면 아마존은 포장과 배송을 판매자 대신에 도와주고 아마존의 전문적인 customer 서비스에서 판매자와 소비자를 support해주고 환불까지 처리해줍니다. 당연히 이러한 모든 과정을 아마존이 공짜로 해주진 않습니다. 아마존 이러한 서비스에 대해서 서비스비를 받는데 먼저 fulfillment fee로서 접수비, 포장비, 그리고 무게에 따른 비용이 산출됩니다. 그리고 추가로 Inventory Storage Fees라고 창고 보관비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이것은 제품의 크기와 보관되는 기간에 따라서 매달 청구되는 비용이 달라진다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외부 판매자들이 여기 Fulfillment Center에 제품을 맡기고 아마존에게 위임함으로써 외부 판매자들은 제품을 판매하는 데만 집중할 수 있게 돼서 좋고요. 아마존은 후처리에 대한 비용을 받아서 좋아 윈윈을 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아마존의 메인 비즈니스인 이커머스에 대해서 알아보았으니 이커머스와 연결시켜 놓아 굉장히 큰 시너지 효과를 보게끔 하는 제품들인 Fire 티비, 아마존 프라임 비디오, 킨들, 스마트 스피커 에코, 그리고 에이아이 알렉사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Fire 티비 and Amazon Prime Video를 통해서 유저들은 아마존 오리지널 티비 시리즈 및 영화, 일반 영화 및 티비 프로그램, 씨비에스, 에이치비오, 시네맥스, 넷플릭스, 그리고 훌루 등 다양한 채널을 즐길 수 있습니다. 그 다음은 킨들인데요. 킨들은 이북 리더기로 리더기 자체의 가격은 낮으나 이북은 상대적으로 높은 가격에 판매되는 Razor and Blade의 비즈니스 모델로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상대적인 개념일 뿐 소비자 입장에서는 그렇게 비싸다고 생각되지는 않습니다. 이북은 평균적으로 이 점 구구 달러에서 구 점 구구 달러에 판매되는데 여기 Kindle Direct Publishing Terms and Condition을 보시면은 이북 가격에서 삼십오 퍼센트의 옵션과 칠십 퍼센트 옵션의 로열티를 저자에게 선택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 여기 보시면은 일반 출판사의 경우는 오천 부수에 대해서는 십 퍼센트, 그 다음 오천 부수에 대해서는 십이 점 오 퍼센트, 그리고 그 다음 부수에 대해서는 십오 퍼센트의 로열티를 준다고 적혀 있는데 이북은 책을 만들고 보관하고 배송하는 비용이 전혀 들지 않는 만큼 일반 출판사에 비해 십에서 십오 퍼센트나 높은 로열티를 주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킨들의 등장과 함께 소비자들은 보다 싼 가격에 독서를 즐길 수 있어 킨들을 즐기는 고객들은 증가하고요. 기존 출판사 및 이외의 플랫폼보다 많은 권리 및 로열티를 받을 수 있어 킨들을 찾는 저자들 또한 증가하고 있다는 것을 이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은 스마트 스피커 에코, 그리고 그 안에 탑재된 에이아이 알렉사에 대해서 알아볼 것인데요. 알렉사는 아마존의 삼천오백 개 브랜드에 있는 이만 개의 제품 속에서 오만 개의 기능을 갖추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아마존 프라임 비디오, 아마존 뮤직, 이북을 컨트롤할 수 있으면 물론 스마트홈, 쇼핑 기능, 그리고 자동차 엔터테인먼트 시스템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클라우드 서비스를 제공하는 에이더블유에스, 아마존 웹 서비스를 아마존은 제공합니다. 일반적으로 기업은 자사의 많은 데이터를 보관하고 활용할 수 있는 데이터 센터와 서버를 필요로 하며 꾸준히 유지해야 하는 번거로움이 있는데 바로 이러한 문제를 클라우드 컴퓨팅 사업부에서 해결해줍니다. 아마존의 웹 서비스는 전 세계 이십다섯 개의 지역에 데이터 센터를 보유하고 있으며 데이터 간의 짧은 지연 시간 그리고 낮은 패킷 손실률로 클라우드 인프라 및 서비스 부분에선 이렇게 구글과 마이크로소프트를 넘어 일 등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한 예로 넷플릭스는 아마존 웹 서비스 클라우드로 이전을 완료했다는 문장을 찾아보실 수 있는데요. 실제로 여기에 이렇게 We chose Amazon Web Service라고 적혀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넷플릭스는 기존에 보유하고 있는 데이터 센터로는 스트리밍 아워가 증가할 때마다 자라나는 데이터의 양 관리는 물론 속도가 느려져 관리에 있어서 많은 어려움을 느꼈다고 합니다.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넷플릭스는 자사의 데이터를 통째로 아마존 클라우드에 옮겨서 관리하는 비용을 줄였고 점점 커지는 데이터 양을 관리하는 문제 또한 해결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아마존의 방대한 비즈니스 모델을 보시느라 수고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오늘을 기준으로 아마존의 적정 주가는 어느 정도가 되는지 DCF Valuation을 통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존의 EBITDA는 이천이십일 년 육십사 billion 달러를 시작으로 꾸준히 삼십삼 퍼센트를 성장한다고 가정을 했습니다. 지난 오 년 동안 아마존 EBITDA의 성장률이 사십칠 점 팔팔 퍼센트였다는 것을 본다면은 제가 DCF Valuation 모델에 기입한 성장률은 굉장히 보수적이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미국의 세금 이십일 퍼센트를 감안해서 기입을 했고요. Net Working Capital 그리고 CAPEX까지 감안했을 때 다음과 같은 Free Cash Flow가 산정이 됐습니다.
보수적인 할인율을 감안하기 위해서 십일 퍼센트를 넣었고요. 영원히 기업이 성장한다고 가정을 했을 때 사 퍼센트의 성장률을 넣었습니다. 기업이 갖고 있는 장기부채 그리고 가용 가능한 현금 또한 넣었고 이렇게 했을 때 산출되는 아마존 DCF valuation은 삼천이백삼십육 달러입니다. 그 다음은 EBITDA multiple 방식으로 valuation을 정의해 볼 것인데요. 이천이십 년 유월 삼십 일 기준으로 아마존이 있는 섹터는 십팔 점 구이 정도입니다. 물론 지금의 multiple은 더 높아졌지만 그래도 보수적으로 다가가기 위해서 작년 multiple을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했을 때 EBITDA valuation은 육천사백삼십 달러이고요. DCF valuation과 EBITDA valuation을 평균을 잡으면 사천팔백삼십삼 달러가 나옵니다. 즉 지금 가격인 삼천팔십구 달러로부터 상승할 수 있는 potential이 약 오십육 퍼센트 정도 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조금 더 안전한 투자 개념을 적용하기 위해 벤자민 그레이엄이 말하는 Margin of Safety를 적용시켜 보았습니다. 이 기업에 대해서 높은 자신감이 있을 경우에는 십오 퍼센트 정도를 깎았을 때 적정 주가는 사천백팔 달러가 나오는 것을 볼 수 있고요. 이로 인해서 삼십삼 퍼센트 정도의 potential이 있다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중간 정도의 자신감의 경우는 이십 퍼센트 정도를 차감시켰을 때 적정 주가는 삼천팔백육십육 달러가 나오고요. 이로 인해 이십오 퍼센트의 상승 potential이 있다는 것을 보실 수 있고요. 낮은 자신감의 경우는 이십오 퍼센트를 차감시켜 삼천육백이십오 달러가 나오며 이로 인해 십칠 퍼센트의 potential이 남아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아마존은 아무리 보수적으로 봐도 지금으로부터 최소 십칠 퍼센트 상승할 수 있는 종목임을 DCF valuation을 통해서 알아볼 수 있었습니다. 지금까지 비즈니스 모델 그리고 DCF valuation을 통해서 적정 주가를 알아보았으니 이번엔 income statement를 통해서 어느 정도의 돈을 벌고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매출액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출액은 이천이십 년 사 분기에 백이십오 점 오육 billion 달러의 수익을 거둬들이면서 가장 높은 매출액을 기록했습니다. 매출액의 성장률을 보면요. 이천이십 년 사 분기와 삼 분기를 비교했을 때 자그마치 삼십 점 오구 퍼센트나 상승을 했고요. 이천이십 년 사 분기와 이천십구 년 사 분기를 비교하면 자그마치 사십삼 퍼센트나 올랐습니다. 아마존의 이천이십 년 사 분기 실적 발표는 여기 이월 이일 날 했고요. 삼 분기의 실적 발표는 시월 이십구일인데 시월 이십구일보다 아직 주가가 낮다는 것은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 확실히 아마존은 아직 실적에 대한 반영을 받지 않았으며 저평가라는 것을 보여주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은 gross profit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Gross profit은 이천이십 년 사 분기 기준으로 사십육 조를 기록하면서 가장 높은 gross profit을 그리고 꾸준히 우상향하는 트렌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Gross margin은 삼십육 퍼센트로 gross profit은 매출액에 대비해서 삼십육 퍼센트 정도를 차지하고 있고요. 꾸준히 저가 정책을 유지하면서 시장 점유율을 높이고 있는 아마존인데도 불구하고 이 정도의 마진율이 나오는 부분은 긍정적인 부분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 다음으로 EBITDA의 성장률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EBITDA는 참고로 순이익에서 이자, 세금, 감가상각 등의 비용을 다시 더해서 기업이 영업활동을 통해 벌어들인 수익만을 참고할 때 보는 지표인데요.
EBITDA 성장률은 작년에 비해 삼십삼 점 공사 퍼센트나 성장했고요. 오 년 동안의 평균 성장률은 사십칠 점 팔팔 퍼센트로 굉장히 높은 EBITDA 성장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EBITDA growth forward를 보시면은 이십칠 점 오사 퍼센트로 앞으로 이 년 동안 이렇게 높은 수치로 성장해 줄 것을 예측하고 있는 것을 보아 꾸준히 좋은 성장을 해나갈 것으로 예측이 됩니다. 아마존은 단순히 이커머스 기업이 아닌 클라우드를 하는 tech 회사이기도 하므로 알앤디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라우드의 인프라 분야에서 일 등을 하고 있는 만큼 알앤디에서 서슴없이 투자를 하는 부분은 아마존의 전략이기도 하며 미래를 위해 좋은 소비를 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제 순이익을 보도록 할 텐데요. 순이익은 여기 매출액에서 원가 비용인 cost of revenue를 뺀 뒤에 gross profit을 구하고요. 여기서 알앤디와 인건비라고 할 수 있는 영업비용을 뺀 뒤에 세금과 이자, 감가상각비까지 전부 다 감안을 했을 때 나온 것이 바로 이 순이익입니다. 이천이십 년 사 분기 기준으로 아마존은 칠 점 이 billion 달러의 분기별 가장 높은 순이익을 냈고요. 이것을 profit margin으로 본다면 매출액 대비 오 점 팔 퍼센트 정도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사실 profit margin이 좀 적게 나온 건 아닌가라고도 할 수 있지만 원래 retail 쪽은 마진율이 생각보다 많이 낮은 편입니다. 게다가 아마존의 주변 경쟁자들을 없애기 위해 최대한 낮은 마진의 비즈니스 모델을 형성했으며 들어온 수익은 전부 다 투자하여 기술적인 부분에서도 엄청난 갭을 주려고 노력합니다. 그런 점을 봤을 때 오 점 팔 퍼센트 자체의 profit margin은 작지만 아마존의 규모에서 벌어들이는 순이익의 규모를 봤을 때 괜찮은 이익을 벌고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번에는 아마존이 어느 정도의 현금과 부채를 들고 있는지 balance sheet 통해서 체크해 보겠습니다. 먼저 아마존은 현금을 이천이십 년 사 분기 기준으로 사십이 조 정도 보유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Current investment로는 언제든지 현금으로 바꿀 수 있는 주식과 같은 자산을 뜻하는데요. 여기 또한 사십이 조 정도가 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Receivable의 경우는 이십사 점 오사 조로 일 년 이내에 거래처에게 받을 수 있는 현금입니다. 이렇게 가용할 수 있는 자산을 전부 다 합치면요. 아마존은 약 백팔 조 정도의 현금을 보유하고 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부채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Non-current debt의 경우는 팔십사 조입니다. 이것은 장기 부채로 일 년이 아닌 오 년, 십 년이라는 긴 기간 동안 나눠서 부채를 은행을 대상으로 갚으면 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Payable은 칠십이 점 오사 조인데 이것은 일 년 이내에 거래처를 대상으로 납부해야 되는 돈입니다. Deferred Revenue의 경우는 부채가 아니므로 이 부분은 부채에서 제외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리하여 아마존이 갖고 있는 총 부채는 백오십육 조 정도로 부채가 현금보다 더 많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비록 현금이 부채보다 더 적긴 하나 부채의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부분인 장기 부채가 오십 퍼센트 정도로 긴 기간 동안 나눠 갚으면은 지금의 현금 흐름을 고려한다고 했을 때 충분히 충당이 가능하며 일 년 내에 갚아야 되는 payable의 경우는 지금의 현금 비중으로도 관리가 가능하기에 아마존의 balance sheet 재정 상태는 그렇게 나쁘다고 볼 수가 없겠습니다. 미래 전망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아마존 뮤직은 이천이십 년 초 오천오백만 명의 구독자를 달성을 했고요. 지난해 대비 오십 퍼센트의 성장률을 기록하면서 애플을 빠른 속도로 추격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지금 현재 이천이십일 년이니 약 칠천오백만에서 팔천만 정도의 구독자를 갱신했을 것으로 예측이 되고 있는데요.
애플의 경우는 이천십구 년 유월 때 육천만 명의 구독자를 갱신한 뒤로부터 아무 업데이트가 없는 상태입니다. 지금 코로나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스마트 스피커를 사게 되었고요. 이로 인해서 아마존 뮤직의 구독자들이 많이 늘어나 일각에서는 애플 뮤직의 구독자 수를 뛰어넘었다는 이야기도 있는데, 어쨌든 여기 이마케터에서 조사한 리포트에 의하면은 미국에서는 오디오 플랫폼 하면은 판도라, 스포티파이, 아마존 뮤직 그리고 애플 뮤직이 있는데 최소 한 달에 한 번 이상 들은 사람들의 숫자를 연도별로 모은 자료가 되겠습니다. 그 결과 아마존 뮤직이 이천이십 년에는 사천오백만 명, 그리고 애플 뮤직은 삼천오백만 명이 들었고요. 최소 한 번 이상 음악을 들은 사람들의 숫자는 스포티파이 다음으로 가파른 성장세를 아마존 뮤직은 보여주고 있는 상태입니다. 게다가 로라 마틴이라고 해서 니뎀의 애널리스트가 있는데 이분은 아마존의 미디어 비즈니스인 아마존 뮤직 그리고 아마존 프라임 비디오를 포함해서 오백조의 가치가 있다고 평가까지 했습니다. 물론 스포티파이의 시총이 약 육십조 정도라는 것을 봤을 때 조금 고평가되어 있다고도 볼 수 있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마존 뮤직은 높은 성장률을 갖고 있고요. 스마트 스피커인 에코 기기에 대한 혜택 그리고 프라임 멤버십에 따른 추가적 구독자 유입이 충분히 있다고 생각했을 때 주가를 오르게 할 수 있는 긍정적인 요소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아마존 뮤직과 스마트 스피커 에코의 경우는 호주, 중국, 인도 그리고 다른 지역에서 많은 인기를 얻으면서 성장을 하고 있는데 만약 아마존 뮤직이 애플을 꾸준히 넘는 모습을 보여주고요. 스포티파이의 틈을 꾸준히 좁혀가는 모습을 보여준다면 앞으로 아마존의 주가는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밖에 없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 다음은 아마존의 스마트 스피커인 에코 디바이스의 성장입니다. 이마케터의 리포트에 의하면은 아마존은 스마트 스피커 분야에서 구글을 넘어 일 등을 차지한 상태이며 독보적으로 높은 시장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게다가 캐날리스의 리포트에 의하면은 글로벌 스마트 스피커 시장은 이천이십일 년에 중국 시장을 제외하면 약 구백억, 중국을 포함하면 총 천육백삼십억 규모의 시장을 갖게 될 것으로 예측되며 이십일 퍼센트 속도로 빠르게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높은 점유율을 차지할 수 있는 배경은 프라임 멤버십이 제공하는 장점의 덕이 못지않습니다. 애플과 스포티파이의 경우는 구독료를 한 달에 이렇게 십 달러씩 내야 한다면은 프라임 멤버십에 가입한 유저가 스마트 스피커인 에코 디바이스를 구매 후 아마존 뮤직을 구독했을 때 들어가는 비용은 한 달에 삼 점 구구 달러밖에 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비즈니스 모델을 bundling이라고 하는데 아마존 뮤직과 스마트 스피커 에코 그리고 아마존 프라임 멤버십 측면에 있어서 서로에게 굉장히 좋은 현상이며 이로 인해서 아마존 프라임 멤버십을 유지하는 비율은 구십삼 퍼센트일 정도로 굉장히 높습니다. 뿐만 아니라 아마존은 에코쇼 텐이라는 새로운 제품을 개발해 아마존 프라임 비디오 그리고 아마존 뮤직 서비스를 구독하게끔 연계 서비스를 진행 중입니다. 어떠셨나요 여러분? 오늘은 아마존에 대해서 리뷰를 해보았습니다. 아마존은 엄청난 규모의 회사인 만큼 다양하고 복잡한 비즈니스 모델을 갖고 있었습니다. 이 기업은 실제로 이커머스 사업, 아마존 뮤직, 아마존 프라임 비디오, 클라우드, 스마트 스피커 등 정말 많은 사업을 하고 있다는 것을 비즈니스 모델을 통해서 알아보았고요. DCF valuation을 봤을 때 이 기업은 최소 십칠 퍼센트 이상은 상승할 수 있다는 것을 수치적으로 알아보았습니다.
Income statement를 통해서 펀더멘탈을 알아본 결과 이천십구 년 대비 에비타의 성장률 삼십삼 퍼센트 그리고 오 년 평균을 잡았을 때 사십칠 퍼센트라는 정말 좋은 실적을 내고 있다는 것을 알아보았고요. 비록 balance sheet에서는 현금보다 부채가 조금 더 많았으나 그래도 오십 퍼센트 이상의 부채가 장기 부채인지라 지금의 현금 흐름을 고려했을 때 충분히 감당 가능한 부채라고 판단이 되었습니다. 미래 전망 또한 알아보았는데요. 아마존 뮤직 그리고 스마트 스피커 에코 device에서 굉장한 성장세를 보여주고 있는 상태이며 앞으로 꾸준히 시장 점유율을 높여갈 것으로 보여집니다. 지금 아마존 주가는 삼천팔십구 달러로 알에스아이는 사십육, 그리고 엠에프아이는 삼십일이라는 것을 봤을 때 진입하기에 충분히 안전한 지점이라고 생각하며 이 종목에 대해 저는 very bullish하다는 의견과 함께 분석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또 다음에 다른 분석과 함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또 다음에 만나요. See you later.